크리스마스를 기다려요. 오늘은 12월 18일 일요일이에요. 이제 일주일만 지나면 크리스마스예요. 지호는 산타 할아버지에게 편지를 쓰려고 해요. 꼭 받고 싶은 선물이 있거든요. 지호가 연필을 찾고 있을 때였어요.
지호야, 나한테 편지를 쓰려고?
지호가 돌아보자 글쎄 산타 할아버지가 서 있는 게 아니겠어요?
나는 착한 일을 한 아이에게만 선물을 준단다. 어디 지호가 1년 동안 어떻게 지냈는지 볼까?
산타 할아버지는 빙그레 웃으며 커다란 구슬을 하나 꺼냈어요.
이 구슬로 12달을 모두 볼 수 있지. 4월 30일 토요일이었어. 이날은 봄꽃들이 활짝 핀 화창한 봄이었지. 그런데 지호는 꽃밭에서 꽃을 꺾고 나비를 괴롭혔구나.
지호는 고개를 푹 숙였어요.
7월 27일 수요일에는 물놀이를 했구나. 더운 여름에는 물놀이가 재밌지. 그런데 지호가 욕심을 부렸네. 형의 아이스크림과 튜브까지 다 가져가 버렸어.
산타 할아버지는 조용한 목소리로 말했지만 지호는 크게 꾸중을 듣는 것만 같았어요.
나뭇잎이 떨어지는 가을이구나. 10월 20일 목요일에는 친구가 싫어하는 일을 했네. 친구에게 나뭇잎을 뿌렸지. 그리고 나무에 함부로 매달리고.
자. <laughs> 아니에요. 그건 그냥 장난한 거예요.
지호는 울먹였어요.
이건 12월 11일 일요일. 바로 일주일 전이네.
<laughs>
이날 지호는 형의 선물을 함부로 가져갔구나.
그 순간 지호는 뜨끔했어요. 눈물이 나오려고 했죠. 그동안 잘못한 게 너무 많아 선물을 받지 못할 것 같았어요. 시무룩해진 지호를 보며 산타 할아버지가 말했어요.
일주일 동안 착한 일을 많이 하렴. 그럼 멋진 선물을 주마.
정말요? 좋아요. 할 수 있어요.
지호는 일주일 동안 열심히 좋은 일을 했어요. 일요일에는 엄마를 도와 청소를 했어요.
<laughs>
월요일에는 형한테 빼앗은 장난감을 돌려주고 간식도 함께 나누어 먹었지요.
화요일에는 엄마와 아빠의 어깨를 주물러 드렸어요.
<laughs>
어? <laughs> 수요일에는 화분에 물도 주었답니다.
어.
목요일에는 강아지를 목욕시켰고,
아! <laughs>
금요일에는 쌓아두기만 했던 동화책을 읽기도 했어요. 드디어 토요일 밤이 되었어요. 지호는 두 손을 꼭 모으고 기도를 했어요.
산타 할아버지, 내일이면 크리스마스예요. 이제부터 정말 착한 지호가 될게요.
마침내 기다리던 크리스마스가 되었어요. 지호는 눈을 뜨자마자 거실로 나갔어요. 와! 크리스마스 트리 밑에 지호가 갖고 싶어 했던 커다란 로봇이 있었어요. 산타 할아버지의 편지도 함께 말이에요.
메리 크리스마스. 이건 일주일 동안 좋은 일을 한 지호에게 주는 선물이란다. 이제 1년 동안 매일매일 착한 어린이가 되어야 한다. 그럼 예쁜 모습으로 내년 크리스마스에 만나자. 언제나 건강하고 씩씩하길 바란다. 산타 할아버지가.
지호는 활짝 웃으며 큰 소리로 외쳤답니다.
<laughs> 산타 할아버지, 고맙습니다. <laughs>